정보화 산업의 발전과 함께 우리는 편리한 삶을 맞이하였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사회의 이면에는 새로운 문제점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유출, 금전적인 피해, 사이버 테러까지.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강력범죄, 해킹, 불법 해킹과 악성 코드로부터 소중한 정보를 지키는 정보보안 전문가의 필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 대한민국의 사이버 보안을 위해 한 발 먼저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보보안의 미래를 책임질 청소년 대상 화이트 해커 양성 프로그램 사이버 가디언즈입니다. 사이버 가디언즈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정보보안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정보보안 기본 소양 교육과 다양한 교육 커리큘럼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현재 참여학교 지원 사업, 가디언즈 리그, 가디언즈 캠프, 지도자 양성 교육 등 국내 최고의 정보보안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참여학교 지원 사업은 정규 교과 과정 이외에 전문 정보보안 교육 프로그램 편성으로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고급 정보보안 교육 과정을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현재 6개의 학교가 사업에 참여하고 있으며 방과 후 학교, 현직 보안 실무자 특강, 외부 강사 초청, 동아리 활동, 현장 체험 활동 등 다양한 형태의 교육을 통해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정보보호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들 말고 외부 강사님들이 오셔서 저희에게 직접 가르쳐 주시니까 실제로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알려주셔서 더 내용이 재밌고 흥미로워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아무래도 처음부터 혼자 공부하다 보니까 막히는 부분이나 아니면 어떻게 공부를 하면 더 효과적인지 궁금했던 게 있는데, 네, 실전에 계신 선배들 분들한테 여러 노하우나 그분들은 어떻게 공부했는지 알려주셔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 막연하던 전공 과목 공부하는데 목표를 설정하는 걸 도와준 것 같고요. 사이버가디언즈 리그 대회가 공부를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된 것 같아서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가디언즈 리그는 참여학교 지원 사업에 선정된 학교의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국내 유일의 리그 형태 해킹 대회입니다. 6개의 팀이 6회에 걸친 대회를 치르며 회차별 점수를 합산하여 최종 순위를 겨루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보보안 분야의 꿈나무들은 이러한 대회를 통해 선의의 경쟁을 치르면서 자신의 기술과 역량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즐겁게 경기를 하자라는 것을 가장 최우선적으로 두었습니다. 사실 경기를 하다 보면 굉장히 경쟁적인 부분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날카로워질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배제하고 즐겁게 경기를 함으로써 이 정보보호를 꿈꾸는 이런 꿈나무들이 어렵다고 좀 알려져 있는 정보보안 분야를 조금 더 재미있고 쉽게 이렇게 입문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정보보호 꿈나무를 육성하기 위해 중학생 대상으로 가디언즈 캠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디언즈 캠프는 청소년들에게 정보보호의 중요성을 전달하고 관심과 흥미를 불러일으켜 정보보호 전문 인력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입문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현직 초중등 교사를 대상으로 심화된 정보보안 기술을 전달하여 교수 역량을 제고하는 지도자 양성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의 교수 역량 강화를 통해 학교 내 정보보호 교육의 질을 향상시키고 자율적 교육을 도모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이버가디언즈 사업은 우리나라의 청소년층을 대상으로 인재를 선도 발굴하고 정보보안 분야의 저변을 확대하기 위한 종합적인 프로그램입니다. 사이버가디언즈 프로그램을 통하여 우리 청소년들이 정보보호 분야에 대해서 깊이 이해를 하고 향후 사회에 진출하여 우리나라를 비롯한 사이버 세계를 굳건하게 지키는 수호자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해서 많은 전문가들이 저에게 조언한 바가 있습니다. 많은 고민 끝에 어떻게 하면 정보보안 강국을 만들어야 될 것이냐 하는 결과가 결국 사이버가디언스 프로그램으로 구체화된 것입니다. 이제 더 어린 꿈나무들에게 정보보안 전문가로서의 양성을 해서 그들에게 꿈과 희망을 실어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가는 의미에서 사이버가디언스 프로그램의 목적이 있습니다. 앞으로 향후 지속적으로 운영이 된다면 우리나라의 교육적 콘텐츠로서 효율적으로 영원히 남을 것으로 확신해 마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이 나라가 정보보안 강국으로서의 발돋움할 수 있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4차 산업혁명에서 대한민국이 세계를 선도하기 위한 핵심 과제인 정보보안 전문가 양성.
선진교육 프로그램을 통한 창의 인재 양성은 한국정보기술연구원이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내일을 만드는 힘, 사이버가디언즈.